Gonna take you for a ride in my brand new car. Gonna take you for a ride in my brand new car. Gonna show you how the shifter feels, 'cause tonight is the night that we make it real. Gonna take you for a ride in my brand new car. Gonna take you for a ride in my brand new car. Gonna take you for a ride in my brand new car.
포토에서 저런 거. 아, 저기는 그게 아니네. 왜 빵하는데?
햇마루. 못 감. 사람 진짜 많아요.
동화가든은 포기.
아, 또 내
어.
인스타에 폐해들.
맛있겠는데?
오, 맛있다.
어. 짭조름해.
짭조름해?
맛있어, 맛있어.
빨리 먹어.
야, 나도 같이 뛰면 안 돼, 이렇게.
그러면 완전.
아니, 괜찮아.
감사합니다. 사진 찍어주면 안 돼?
사진?
사진 안 찍어.
니는? 바닐라 라떼가 바닐라 연유예요? 내려가시오. 지금 5명에서 음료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 개 시켰어.
숙소인데 아이들은 잡니다. <laughs> 여기 이렇게 방이 3개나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큰 가정집 같은 건데 5명인데 12만 원? 대박.
유명해지면 안 되는 거.
그래, 우리가 계속 오자 여기.
네.
그래. 잘 자고 2차에서 보자.
네.
음. 바뀌면.
맛있는 거 시켰어?
네, 지금 튀김만 51,000원치 샀어요.
저 뭐 샀는데?
오징어 순대, 오징어 튀김, 홍게 다리살, 식혜 2개, 뭐, 맛찌깁니다.
오씨, 됐다.
이제 깨끗하게 씻고
야, 역시 기계는 김성현.
멋있어? 혹시 튀김 한번 먹어도 돼요?
재밌게 먹어보겠습니다.
아니, 뜨거울 때 한번 먹어보고 싶어서.
아닌 것 같아, 아닌 것 같아.
근데 쟤는 어차피 와, 이렇게 따로따로 하나?
이거를 끓이고 다 끓인 다음에 이거를 면만 빼서 이거 끓인 물에 넣어야 돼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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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와, 진수성찬, 진수성찬. 먹고 죽어버리자.
그래.
언니 나와도 돼요?
아, 되고 있구나.
네.
아니요, 저 모자이크 해주세요.
아, 예, 예.
야, 면은 우선 그만. 짠할까요?
연말 파티 겸 한나 생일 하는
짠.
진짜?
거, 아닌가?
생일 놀겠습니다.
아.
축하해요.
감사합니다.
5잔만 언니.
예. 아, 맛있다. 나 죄송한데 토닉 조금만 더 넣어주면 안 돼요?
나 뭐 한 입 먹어, 동현아.
와, 이거 맛있네, 장칼국수?
맛있던데?
응.
아, 맛있다.
맛있지?
여기 진짜 맛있다.
맛있지?
음.
맛있다. 이거 같이 먹어.
호불호 없을 맛이다.
매운탕 칼국수 같다.
이거 같이 먹어.
그치?
아.
잘하네.
와우.
내가 먹을게, 이거.
아니야, 괜찮아. 주세요.
내가 먹을게.
장칼보샤.
맛있다. 딱 기름진 거 먹고 면도 꼬량.
아, 근데 여기 튀김집 자체가 기름이 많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. 맞지?
무슨 말인지 알겠어.
기름 많으면 딱 느끼하거든.
막 육진해, 어.
어.
고생했다, 한 해 동안 우리.
아, 오징어 왜 이렇게 커?
우와. 하나씩 들고 가서.
우와!
와, 이거 배열된 한남.
이거 인당 2개씩 10개거든. 뭐라 했노?
우와!
아, 놀래라. 나 보여주는 줄 알았는데 눈이 나를 안 보고 있는 거야.
야, 내가 지금 네 영상 찍는데 그런 말을 한 거가.
<laughs> 니 얼굴 나와도 되나?
이건 채워줘.
어디?
선글라스 씌워줘.
아, <laughs> 알겠다. 그러니까 여기 밑엔 되는 거지.
이거.
오, 갑자기 찍고 있었나?
아니, 니 쭉쭉 마셔도 된다.
감사합니다.
크게 마시고 싶은데 네가 귀찮고.
람빠빠빠빠. 감정시 강원도. 와, 미쳤다.
냄새 봐.
강릉아 즐거웠어. 안녕, 애기 보러.
요즘 에어컨이가.
안녕. 아니, 아니.
Happy New Year. <laughs> 여러분들의 2023년은 어떠신가요? 저는 다짐했던 게 단 하루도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요. 구정 때를 기점으로 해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부디 여러분들은 저처럼 말고 꼭 새해 다짐을 이루시길 바랄게요. 그리고 요즘에 진짜 너무 추운 것 같아요. 저희 집은 잠깐 부산 다녀온 뒤로 수도가 얼어가지고 고생고생 말도 아니었습니다. 겨울이 끝이 안 나. 이제 좀 끝나면 좋겠는데 계속 춥다 진짜. 어쨌든 겨울도 한 2달 정도 남았죠, 여러분. 그 2달도 우리 뭐 피부는 당연히 보습을 해야 되니까 제가 오늘은 보습템 4가지를 들고 왔어요. 우선 첫 번째로 로우퀘스트 에키네시아 베리어 리커버리 크림이에요. 로우퀘스트 크림은 그 까다롭디 까다로운 식약처 심사 완료한 피부 장벽 회복 기능성 제품이거든요. 장벽 무너짐으로 나타나는 피부 고민들, 뭐 건조함이나 가려움이나 민감 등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을 케어하는 제품입니다. 저는 로우퀘스트 크림 중에 제일 좋았던 기능 중에 하나가 가려움 개선이었어요. 로우퀘스트 크림 바르고 나서 좀 가려움이 많이 개선이 돼서 이제는 잘 안 긁는단 말이에요. 그래서 지금 긁은 게 다 사라졌어. 그리고 여기에 로우퀘스트 에키네시아 카밍 모이스처 앰플이 있어요. 요거랑 같이 사용하시면 더 보습이 지속되겠죠?
100시간 보습템! 자, 두 번째 보습템은 요 키엘 울트라 훼이셜 크림이에요. 이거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죠? 저도 키엘에서 선물을 받아서 몇 번이나 사용해봤던 제품입니다. 키엘 울트라 훼이셜 크림으로 말할 것 같으면 13년째 대한민국 넘버원 국민 수분 크림이자 키엘의 베스트셀러 제품입니다. 울트라 훼이셜 크림은 피부 수분을 충전하고 피부 장벽을 강화해서 건강하게 피부를 케어해줍니다. 자, 세 번째 네오스랩 에센스 락커 리피드 세라입니다. 네오스랩은 수분을 두 번이나 잠그는 고보습 캡슐 방패크림으로 건조한 피부를 같이 지키자고요. 그린 얼루어 품평단 설문에서도 피부 컨디션 개선 만족도 99%라고 합니다. 그리고 네오스랩의 토너, 고수분 세럼, 주름 개선 기능성, 그리고 진정 세럼으로 다 같이 사용하면 더더 좋겠죠. 네 번째 보습템은 네오젠 브이바이오 퍼밍 크림입니다. 피부층 10겹이나 보습되는 게 임상으로 증명이 됐다고 합니다. 10겹이면 진짜 대박 아닌가요? 10회 사용을 했을 때 피부 밀도 개선 효과로 보습을 탄탄하게 채워가지고 속당김 개선과 장벽 보호를 돕는 바이옴 크림입니다. 겨울은 뭐니뭐니 해도 뭐다? 보습이다. 제가 네 가지 모두를 다 사용해봤는데 어떤 것도 저에게 트러블을 일으키지 않았습니다. 그럼 저는 다 오케이. 그리고 네오젠 리얼 비타민C 세럼이 있어요. 이것도 같이 바르면 최고! 여러분들이 보신 제품들도 있고 아마 처음 보는 제품들도 있을 거예요. 궁금하시다면 달려 달려 가보시죠. 올 겨울에도 보습으로 우리의 피부를 지켜주자고요. 특히 건조하신 분들 꼭 쟁여두세요. 저같이 건조하면 주름이 생긴답니다. 그러면 또 상미는 곧 돌아오겠습니다. Happy New Year!